여러분, 제 아내에게는 저도 모르는 비밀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 때문에 제가 노후 파산 직전까지 갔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 40년을 함께한 아내, 그녀는 왜 진실을 숨겼을까요? 평생 모은 돈이 한 남자의 거짓말에 사라졌습니다. 제 이름은 박준호, 올해 72입니다. 평생 회사 다니면서 치열하게 살다가 이제야 좀 쉬나 싶었죠. 여보, 이제 우리 좀 쉬면서 살자. 아침에 같이 시장도 가고 공원도 걷고 손주들이나 가끔 보면서 말이야. 저는 그런 게 노후의 행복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큰 욕심도 없었어요. 집 한 채, 작은 연금, 몇 푼이라도 모아둔 예금. 이 정도면 둘이서 평생 먹고는 살겠다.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요, 이상한 낌새가 든 건 얼마 전부터였습니다. 아내가 전화를 받으면 꼭 방문을 닫고 목소리를 낮추는 겁니다. 여보, 누군데 그렇게 숨어서 전화를 받아?
아, 그냥 교회 집사님이야. 시끄러워서 그러지.
예전 같으면 전화 오면 스피커폰 켜놓고
여보, 이 사람 누구게?
이러면서 웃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휴대폰을 손에서 놓질 않아요. 화장실 갈 때도 들고 들어가고 잠잘 때도 베개 밑에 넣어두고 그런 걸 보면서도 제가 처음엔 그냥 이렇게 넘겼습니다. 나도 나이 먹으니까 괜히 의심이 많아지는구나. 여자들끼리 비밀 얘기할 수도 있지 뭐. 그런데 전화보다 더 이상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집 안에 손도 대지 말라는 방이 생긴 겁니다. 우리 집은 방 2개짜리 아파트입니다. 하나는 저희 부부 침실, 하나는 원래는 창고 겸 손주들 오면 재우는 방. 근데 어느 날부터 아내가 그러더군요.
여보, 저 작은 방은 내가 정리 좀 해볼게. 당분간은 아무도 들어오지 말았으면 좋겠어.
아니, 무슨 방을 그렇게 비밀스럽게 해. 거기 그냥 이불이랑 박스만 있잖아.
나도 여자이고 싶어. 나 혼자 정리 좀 하고 꾸미고 그럴 수 있지. 당신은 거실 TV나 보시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진짜로 문을 꼭 잠가버리는 겁니다. 청소라도 하려고 문고리 잡으면
거긴 내가 한다니까. 들어오지 마.
목소리가 확 바뀌어요. 그때 처음 제 마음 한구석에서 조그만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불안은 꼭 돈 쪽에서 먼저 티가 나더군요. 어느 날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를 받았는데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우리가 난방을 이렇게 많이 틀었나? 가스를 이렇게 많이 썼나? 저희 부부 웬만하면 불도 잘 끄고 물도 아껴 쓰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관리비만이 아니었어요. 카드값도 자꾸 늘어나는 겁니다. 문자 메시지가 자주 오는 거예요. 이번 달 카드 결제 예정 금액 380만 원. 이용 한도에 근접하였습니다. 저는 카드를 거의 안 씁니다. 그냥 동네 문구점에서 볼펜 살 때나 쓰는 정도지요. 그래서 하나뿐인 카드를 책상 서랍에 넣어두고 살아요. 그런데 금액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여보, 당신 혹시 다른 데 카드 쓰는 거 있어?
아유, 요즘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데 마트만 가도 10만 원 금방이야. 내가 다 적어놨어. 걱정하지 마.
그리고는 수첩을 보여주듯 말하긴 하는데 수첩은 또 절대 직접 보여주진 않아요. 어느 날은 은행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고객님의 예금 중 자동이체로 250만 원이 인출되었습니다. 자동이체? 아니, 자동이체는 관리비라 통신비밖에 없는데 250만 원씩이 뭐가 나가? 그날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 동네 은행으로 갔죠. 여기 예금 잔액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직원분이 컴퓨터를 몇 번 두드리더니 조심스럽게 물어보더라고요.
고객님, 혹시 최근에 큰돈 나간 거 모르세요?
큰 돈이요? 제가 뽑은 건 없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몇 달 전부터 일정 간격으로 꽤 큰 금액이 같은 계좌로 계속 이체되고 있거든요.
그 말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군요. 혹시 계좌번호나 이름 좀 볼 수 있을까요? 직원이 모니터를 돌려 보여줬는데 처음 보는 이름이었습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이름. 게다가 이체 내역이 벌써 몇 번이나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 골목길까지 걸어오면서 제 머릿속엔 온갖 생각이 다 들더군요. 설마 아내가 나 몰래 빚을 갚고 있나? 아니면 누구한테 돈을 보내고 있는 건가? 문득 며칠 전에 현관 앞에서 목소리를 낮추던 아내가 떠올랐습니다.
네, 이번 달 안에 제가 어떻게든 맞춰볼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때는 그냥 보험료 얘기인가 했는데 아니었나 봅니다. 그날 저녁, 결국 저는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통장에서 돈이 꽤 나갔더라. 당신이 쓴 거야. 아내는 잠시 젓가락을 들고 멈추더니 딱 한마디 하더군요.
나한테 묻지 마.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우리 평생 같이 번 돈 아니야. 당신이 썼다면 나한테 말은 해야지.
나중에 말해줄게. 지금은 그냥 묻지 말라니까.
아내 눈에 눈물이 살짝 고이는 걸 봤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 눈물이 저는 더 무서웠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작은 방에서 한참을 뒤적거리더니 문을 잠그고 안 나오더군요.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틀어놨지만 내용은 하나도 안 들어왔습니다. 머릿속에는 딱 두 가지 생각만 맴돌았어요. 저 방 안에 뭐가 있는 걸까? 그리고 제 아내는 도대체 누구에게 돈을 보내고 있는 걸까? 여러분, 어떠세요? 혹시 주변에 이런 일, 갑작스런 돈 문제나 숨겨둔 방, 숨기는 전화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지요? 이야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제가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가 보이실 겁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한가득 찾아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자, 이제 제가 절대 열어선 안 되는 그 방, 그 문이 드디어 움직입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부엌에서 물을 한 잔 마시고 돌아오는데 작은 방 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더군요. 또 정리하나 그렇게 생각하며 지나가려는데 안에서 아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말투가 너무 낮고 불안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엔 꼭 맞춰볼게요.
전 순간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시간을 아니요. 남편은 몰라요. 절대 몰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었는지 갑자기 말을 끊고 불을 꺼버렸습니다. 문 너머로 들리는 급하게 숨 들이마시는 소리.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누구랑 얘기해? 안에서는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부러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내가 먼저 말을 꺼내더군요.
어젯밤에 뭐 들은 거 있어?
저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구한테 돈 보내는 거야? 아내는 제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그냥 아는 사람 좀 도와주는 거야.
아, 얼마나?
여보, 그건 묻지 마.
또 그 말뿐이었습니다. 묻지 마. 평생 함께 산 사람이 이런 말을 반복하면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며칠 뒤 결정적으로 이상한 일을 목격합니다. 아내가 외출하려고 현관문을 여는데 핸드백이 묵직하게 불룩했어요. 제가 장난처럼 말했죠. 아니, 무슨 금덩이라도 들고 다니는 거야. 그런데 아내가 그 가방을 뒤로 꽉 감추는 겁니다.
내 가방에 손대지 마.
말투가 너무 날카로워서 순간 저도 얼어붙었습니다. 아니, 왜 그래? 무슨 일인데 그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아내는 그 말만 남기고 급하게 집을 나섰습니다. 문이 닫히고 난 뒤 현관에 서 있는 제 모습이 마치 버려진 사람 같더군요. 그날 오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확인하자. 더 미루면 안 된다. 은행에 다시 가서 최근 6개월 계좌 내역을 모두 출력했습니다. 거기엔 처음 보는 이름으로 수십 번의 송금, 그리고 제가 모르는 자동이체 계약이 몇 개나 있었습니다. 이건 도대체 뭐야? 수첩처럼 출력물을 들고 오는 길 손이 떨렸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마침 아내가 작은 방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문은 여전히 잠겨 있었죠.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얘기해야 해. 아내는 제 표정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신 혹시 은행 갔다 왔어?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걸. 제가 모르는 사이에 집과 통장과 삶이 무너져가고 있었다는 걸. 아내가 당신 은행 갔다 왔어? 라고 묻는 순간 거실 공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래, 갔다 왔어. 그리고 나 모르게 나간 돈이 너무 많더라.
아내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 더 불안했습니다.
여보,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해. 누구에게 돈을 보내고 있어? 그리고 그 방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아내는 잠시 말이 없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은 말 못해, 정말이야. 지금 말하면 다 무너져.
지금 말을 안 해서 더 무너지고 있는 거야.
저도 모르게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평생 아내에게 소리 내본 적이 거의 없는데 그 순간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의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식탁 위에 놓인 종이 한 장을 봤습니다. 병원 진료 예약증, 아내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보, 이게 뭐야? 당신 어디 아파?
그 순간 아내는 갑자기 현기증이 난 듯 식탁에 손을 짚고 쓰러졌습니다.
여보, 여보, 정신 좀 차려.
급히 119를 부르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의사는 과도한 스트레스 누적, 그리고 심장 기능 저하라고 말했습니다.
환자분, 혹시 최근에 큰일 있으셨나요?
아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천장을 바라보며 입술만 달달 떨고 있었죠. 의사가 나가고 병실엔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여보, 나한테 왜 말을 안 했어? 아픈 것도 숨기고 돈도 숨기고 대체 왜 그래? 아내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내 방 열었어요?
뭐? 아니, 열쇠가 없어서 못 열었지. 근데 왜? 그 방에 뭐가 있어? 그러자 아내가 작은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집에 먼저 들어가 봐요. 그리고 그 방 이제 열어도 돼요.
저는 뛰다시피 집으로 갔습니다. 손이 떨려 열쇠가 잘 맞지도 않았습니다. 아내의 말대로 작은 방 문고리에 열쇠가 꽂혀 있었습니다. 마치 이제 알고 가라. 그런 듯이 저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삐걱하는 소리와 함께 비밀의 방이 열렸습니다. 방은 어둡고 눅눅한 냄새가 났습니다. 예전 손주들 장난감도 이불도 사라지고 대신 벽 한쪽에 사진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남자, 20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아내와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습니다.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편지들이 쌓여 있었고 봉투엔 익숙한 글씨체, 아내의 글씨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한 장을 펼쳤습니다. 돈이 많이 필요하다 했지? 이번 달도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 그러니까 제발 몸부터 좀 챙겨. 또 다른 편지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남편한테는 말 못해. 남편은 마음 여린 사람이야. 내가 대신 감당할게. 그 순간 뭔가 맹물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자 은행 송금 내역, 거의 저축액 대부분이 빠져나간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장 대출 계약서. 대출자의 이름은 편지 속 그 남자 이름, 보증인의 이름은 제 아내였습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냐고?
그 방 한가운데 서 있는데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바로 뒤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준호 씨.
아내였습니다. 병원에서 바로 택시 타고 온 듯 아직 환자복 위에 외투를 걸친 채였습니다.
여보, 이게 뭐야? 여기 있는 이 남자 누구야? 당신 나 몰래 이런 걸 왜 한 거야?
아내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사람 내 조카야.
조카라고? 근데 왜 이런 사진을 붙여놔? 왜 돈을 보내? 왜 내 결혼 생활을 이렇게 만들어?
아내는 주저앉듯 방 한가운데에 걸터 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20년 전에 내 언니 아들 기억나죠?
어렴풋이 알지.
그 아이 어린 나이에 사고를 당해서 오랫동안 병원비가 들었어요. 언니는 그때 이미 세상을 떠났고, 그래서 제가 대신 키웠어요. 그 아이는 나한테 아들 같은 아이였어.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아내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몇 년 전부터 그 아이가 자꾸 돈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안 도와주면 죽겠다고도 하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점점 더 큰 돈을 보내게 됐어요.
그럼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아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준호 씨한테 실망시키기 싫었어. 당신은 평생 성실하게 살았잖아. 이런 일 알면 나를 어떻게 볼까 무서웠어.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근데 그 아이 지금 어디 있어?
아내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사라졌어. 연락이 안 돼.
방 안은 숨소리조차 무거웠습니다. 비밀방의 문은 열렸지만 제 마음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바닥에 앉은 채 손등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여보, 그 아이가 나한테 마지막으로 보낸 메시지 볼래요?
아내는 휴대폰을 꺼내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제게 내밀었습니다. 이모, 이번엔 진짜 마지막이야. 나만 믿어줘. 여차하면 다 갚을게. 그 밑엔 새벽 2시에 온 단문 하나. 이모, 나 지금 큰일 났어. 돈 필요해. 제발 조금만 더 해줘. 그리고 그 뒤로는 정적과 전화 차단, 실종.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여보, 그 아이 정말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조카가 맞아? 아내는 다시 고개를 떨궜습니다.
솔직히 요즘엔 나도 모르겠어. 근데 나한테 그렇게 매달리니까 버릴 수가 없었어.
그 말에 가슴이 묘하게 저렸습니다. 평생 남을 먼저 챙기던 아내, 그 마음이 이렇게 비틀린 결과가 됐다는 게 차마 탓하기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아내의 감정과 상관없이 점점 더 심각하게 굴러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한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저는 아내의 전화를 뺏어들었습니다.
여기 미래신용사입니다. 보증인 김순영님 맞으시죠?
아내의 이름이었습니다. 저는 손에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죠?
보증인으로 설정된 대출이 장기간 연체되었습니다. 절차에 따라 가압류 및 경매 준비가 시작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릎에서 힘이 빠져 의자 끝에 덜썩 주저앉았습니다.
가압류요, 경매요.
네, 이미 서류가 발송되었을 겁니다.
전화를 끊고 아내를 바라보는데 아내의 얼굴이 종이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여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내는 입술만 달달 떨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내 주민번호로 대출을 받았나 봐. 나 서류에 뭐가 들었는지도 잘 모르고 서명했어.
서명을 했다고?
제 목소리가 또다시 크게 울렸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감싸주며 작게 흐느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땐 치료비가 급해서 도와줘야 할 것 같아서. 그 아이가 나한테는 마지막 가족 같았어.
하지만 더 큰 충격은 이틀 뒤에 찾아왔습니다. 아내의 오랜 지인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순영아, 너 그 조카 아직도 믿고 있니?
아내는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그 아이 내 언니 아들이잖아.
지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 남자 여러 사람 상대로 가족을 미끼로 돈을 끌어다 쓰는 사람이라고 소문 자자해.
뭐라고?
너한테도 조카라고 하고, 다른 사람한테는 잃어버린 동생이라 하고, 또 다른 사람한테는 어려서 헤어진 아버지라고 하고, 사람 마음 약한 거 알고 그걸 이용해 온 사람이야.
아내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럼 나 사기를 당한 거야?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방안 공기가 완전히 꺼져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의 문제도 아니고 호의도 아니고 완전히 계획된 사기였구나. 저는 그 남자를 찾기 위해 아내가 남겨둔 송금 내역과 편지를 들고 주소를 찾아갔습니다. 낡은 원룸 건물이었습니다. 문 앞에는 빚 독촉장과 밀린 관리비 고지서가 겹겹이 붙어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주인 아저씨가 고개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아, 그 사람? 벌써 한 달 전에 달아났어요.
여기저기 돈 빌리고 사람들 등쳐먹고 경찰도 몇 번 왔다 갔죠.
혹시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주인은 딱 한마디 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원래 빨라요. 사라지는데 익숙해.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가 내렸습니다. 우산도 없이 걸어가는데 마음속에서 한 가지 생각만 계속 반복되더군요. 우리가 평생 모아온 돈이 한 남자의 거짓말에 다 사라졌구나. 집 문을 열자 아내는 거실 바닥에 앉아 손을 꼭 쥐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그 아이 찾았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어, 이미 달아난 뒤야. 아내는 그 자리에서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해. 내가 우릴 이렇게 만들었어.
저는 한참 아내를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남은 건 우리 결정이야. 나는 이 상황에서 당신을 버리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버틸 수도 있어. 아내는 눈물 가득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방 안의 공기, 아내의 표정, 무너진 우리 집, 모든 것들이 숨조차 막히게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갈림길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거실 바닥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소파에 앉아 그 모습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대로 끝내야 하나 그 생각이 스치기도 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우리 노후의 안전망인 집까지 다 무너질 위기니까요. 하지만 아내의 어깨가 들썩이며 작게 떨릴 때마다 제 마음도 흔들렸습니다. 우린 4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서로의 젊은 날과 아픈 날을 다 봤습니다. 그 시간들이 한순간 사라질 수 있는 걸까? 아내는 눈이 빨갛게 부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준호 씨, 나 같은 사람은 당신이랑 살 자격이 없어. 당신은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나는 내 실수 하나로 우리 모든 걸 망쳤어.
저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당신이 한 건 사기꾼에게 속은 거지 나쁜 의도로 그런 게 아니잖아. 아내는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정말 날 용서할 수 있어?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용서라는 말, 그거 거창한 거 아니야. 그냥 내가 마지막까지 붙잡고 싶은 사람이 당신이라는 거지. 아내는 입술을 손으로 가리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며칠 뒤 경매진행 통보서가 도착했습니다. 집을 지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우리는 상해 끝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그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고 더 작은 원룸으로 이사하기로 했습니다.
이사날 짐을 옮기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집은 작아졌는데 왜 마음은 더 가벼울까? 아내도 그랬는지 웃으며 말했습니다.
준호 씨, 이 집은 작아서 좋은 것 같아. 당신 얼굴 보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필요도 없잖아.
저는 그 말에 처음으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래, 이제 서로 숨길 데도 없겠다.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숨길 것도 이젠 없어요.
가끔은 사람이 가진 걸 모두 잃어봐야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보이더군요. 우리가 잃은 건 돈과 집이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지켜냈습니다. 바로 함께 견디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진짜 재산은 돈이 아니라 끝까지 손 놓지 않을 사람 하나더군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노후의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살짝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사연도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무탈하고 행복하게 흘러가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